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에 개관한 NC이스트폴, 아주 따끈따끈한 리뷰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장모님과 아이와 와이프와 함께 다녀왔는데요. 그냥 간단히 방문했을 뿐인데 생각보다 꽤 넓은 공간에 사람도 없고 한적해서 아이랑 같이 다니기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은 이 간단한 리뷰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우선 주차하는 공간은 꽤 괜찮았습니다. 주차하는 시스템도 나쁘지 않았고 어, 주차하면서 올라갔을 때부터 사람이 꽤 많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걸어서 많이 방문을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주차 공간도 적절했습니다. 이제 지하 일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영캐주얼, 라돈, 킴스클럽, 애슐리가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여기는 애슐리 퀸즈가 있는데요. 애슐리 퀸즈는 요즘 가성비 좋고 맛있기로 유명하죠.
되게 좋다 분위기.
어, 강변 구의 쪽에서 애슐리 퀸즈 찾는 분들은 꼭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라운드 플로어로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특별하게 지하 일 층, 그라운드 플로어 일 층, 이 층으로 나눠져 있었는데요. 그라운드 플로어에는 스포츠, 아웃도어, 스파, 그리고 예스이십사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어, 그라운드 플로어에 있는 스파 브랜드는 스파오, 에이비씨마트 탑텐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스파오랑 에이비씨마트를 들렀어요. 에이비씨마트에서는 아이가 아주 좋아하는 상어가족 신발을 샀는데요.
뜯어서 걸 안 돼요.
아이가 좋아하는 신발을 아주 싼 가격에 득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신난 거 보이시죠? 이제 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 층은 뷰티, 여성 잡화, 스타벅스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방문했던 날에는 이 전시들을 꽤 볼만했고요. 전반적으로 구경하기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잡화가 있었는데 잡화는 아트박스가 있어서 아이랑 방문해서 간단한 장난감을 사기가 좋았습니다.
햄버거, 빠밤. 어? 사탕도 있고 애들 좋아하는 거 엄청 많아. 음. 할로윈.
아이 머리끈이 없어서 아이 머리끈을 하나 구매해 주러 갔고 이쁜 머리끈 하나 샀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도 깔끔했고 전반적으로 신축 건물이라 어, 아주 좋았어요. 스타필드나 현대, 아울렛 같은 데보다는 훨씬 더 한산해서 좋았습니다. 이 층 올라와서 보셔도 알겠지만 사람에 비해서 공간이 상당히 넓었어요.
아, 이게 밤 식당이네요. 식당이네요, 여기는 다.
이게 토요일 점심이라는 거예요.
아,
토요일 점심. 이 층에는 식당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뭐 봉해자, 그리고 깐깐, 정희, 뭐 가베자, 시마스시, 뭐 오마카세도 있었고 간단한 중국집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정희라는 식당에 방문했는데요. 저희가 열두 시쯤에 들어갔었을 때는 그냥 들어갔었는데 나오자마자 보니까 한 시간 이상을 대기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고맙고 감사하게 먹었는데 심퍼티쿠시라는 음식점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엔 거기를 꼭 가보려고 합니다.
식사하다가 나와서 아이가 뛰어노는 모습 보이시죠? 이제 이 층에서 바라본 아래쪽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면 되게 백화점 같아요. 백화점. 그럼 오늘 NC이스트폴 구의점 방문 후기를 간단히 남겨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냥 지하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제가 이동하면서 그 동선 따라 간단히 안내만 해드렸는데 딱 봤었을 때 사람이 한산하고 방문하기 좋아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도 구의나 강변 쪽에 사신다면 방문해 보시기 꼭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북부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